키워드로 이슈를 알아보는 클릭 키워드입니다. 첫 번째 키워드, 깜깜이입니다. 그동안 코로나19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확진자들을 깜깜이 환자라 불렀었죠. 그런데 방역당국이 앞으로는 깜깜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. 그 이유엔 시각장애인들의 요청이 있었는데요. 앞이 보이지 않는 깜깜한 상태를 빗대어 사용하는 것이 시각장애를 비하하는 차별적인 표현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. 대신 앞으로 감염 경로 불명이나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확진자로 대체한다는 방침입니다. 다음 키워드는 빚입니다. 세계적 신용평가사 피치사는 국가 채무가 GDP 46%를 넘을 시 위험하다고 경고하고 있는데요. 바로 우리나라 얘기입니다. 최근 정부가 555조 8천억 원으로 내년 예산안 규모를 확정했습니다. 문제는 들어올 돈보다 쓸 돈이 더 많은 건데요. 결국 부족분을 메꾸기 위해선 빚을 져야 하는데 내년 국가 채무가 945조 원까지 늘어날 전망입니다. 2022년엔 1000조가 넘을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. 또한 전문가들은 앞으로 4년간 나라 빚이 GDP 60%를 넘을 것으로 예측하고 있는데요. 코로나 사태 등 위기에 대응하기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겠지만 허투루 쓰이는 곳이 없도록 국회에서 잘 감시해야겠습니다. 마지막 키워드는 포스터입니다. 서울시가 공개한 포스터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어느 마스크를 쓰시겠습니까? 라고 문구로 시작한 포스터엔 방역 마스크를 쓰고 있는 시민과 산소 마스크를 착용한 채 누워있는 환자의 모습이 동시에 담겨 있습니다. 현재 이 포스터는 강력한 메시지를 통해 경각심을 불러일으킨다고 좋은 평을 받고 있는데요. 최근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자신의 SNS에 칭찬하는 글을 올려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. 서울시는 지난달 24일부로 전 지역에 마스크 착용 의무화 행정명령을 내린 바 있는데요. 이에 대한 강도 높은 메시지를 표현한 것으로 보입니다. 지금까지 클릭 키워드였습니다.